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너희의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더러 저기로 옮겨가라 하면 그대로 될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마태복음 십칠 장 말씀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백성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을 모시고 높은 산에 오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깊은 구름 속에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요단강가에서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도 하늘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라는 말씀이 들렸었습니다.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씀과 표징을 여러 번 들었고 배웠습니다. 주님의 능력과 은혜를 삶 속에서도 체험했습니다. 그런데도 저희는 아직도 믿음이 약합니다. 주님, 저희의 믿음이 자라도록 도와주십시오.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못할 일이 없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기대어 믿음에 의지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을 믿고 담대하게 나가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힘이 돼 주십시오. 주님 뜻에 합당한 일이라면 멈칫거리지 않고 나가는 제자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살면서 세상의 법과 규례도 지키며 살겠습니다. 낚시로 잡아올린 물고기 입에서 은전 한 입을 꺼내어 성전세를 바친 일을 본받게 해주십시오. 물고기를 낚고 은전을 꺼내는 것 같은 은혜를 누리고 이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십시오. 언제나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주님을 믿습니다. 믿음을 키워주십시오. 대통령을 믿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국회의원이나 판사, 검사 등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믿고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가족들도 서로 믿게 해주십시오. 이웃들도 서로 믿고 사랑하는 세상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편안히 살 수 있는 나라 되게 보호해 주십시오. 주님, 사랑의 품으로 안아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코로나 확진자가 제로였는데 어제는 열세 명이랍니다. 숫자에 일희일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와 생활하고 방역하며 방역하면서 생활하기가 일상화되는가 봅니다. 총 한 방에 새 두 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두 마리 토끼를 쫓는 잘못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코로나와 싸우며 이만큼 온 것은 현명한 국민의 합리적인 협조와 순종이 거둔 열매입니다. 자칫 내가 해냈다는 교만의 죄를 저지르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깜짝 등장한 김정은이와 관련한 뉴스가 웃깁니다. 탈북자 출신의 태구민 당선자와 이상호 당선자가 김정은 유고를 말한 걸 두고 청와대와 여당에서 비난의 포화를 날렸습니다. 국민이 궁금해하는 일에 대해 나름의 정보력과 판단의 결과를 말한 것인데 그게 큰 잘못인가요? 숨어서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궁금하게 만든 김정은 보고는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김정은도 자신이 왜 잠적했었는지를 밝혀야 인간된 도리일 겁니다. 소문에 불을 지른 씨엔엔을 꾸짖지도 못했습니다. 국가 통치의 막강한 힘이 제 구실은 제대로 했는가를 먼저 돌아봐야 합니다. 최전방 지피가 총을 맞았습니다. 합참은 북한 측에 웬일이냐고 전통문을 보내 물었답니다. 한가해 보입니다. 물으나 마나일 텐데요. 박왕자 씨 피살 사건부터 시원한 해명이나 답변을 들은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안 밝혀도 별일 없었으니까요. 유튜버들이 사전 부, 선거 부정과 관련해서 통계적인 근거를 제시하더니 이제는 수학적 공식과 계산까지 내놓았습니다. 공병호 박사 등의 식견과 통찰력 그리고 소신이 놀랍습니다.
선관위와 여권은 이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구체적인 해명을 해야 합니다. 너무 쉽게 무시하며 덮으려는 것 같습니다. 이인영 민주당 원내대표가 하는 짓은 정말 오만불손의 자세로 보입니다. 불필요한 개헌 논란으로 국력을 소진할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가 개헌의 필요성을 이미 말했던 것으로 압니다. 스스로 말한 국력을 소진한 책임을 져야 타당하겠지만 안 그럴 것 같습니다. 믿는 구석이 있어서겠지요. 황교안 전 대표가 일은 해야 하는데 무슨 일을 하느냐가 문제다라고 했답니다. 황 대표님, 멋진 일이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른 생각이 안 납니까? 그럼 방송이라도 바로 시작하시라고 권합니다. 오늘 노목사와 함께 장호원과 충주 일원을 돌아다니며 멋진 한국을 느끼고 만끽했습니다. 막국수 식당의 맛과 재래시장의 활력도 즐겼습니다. 친지의 주말 농장에서 고구마와 감자도 심었습니다. 주님, 이 축복을 거두지 마시기를 빕니다. 코로나 마귀와 코로나의 친구인 사탄들이 이 나라를 넘보지 못하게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